구십구 퍼센트가 놓치는 스마일카드 혜택. 온라인에서 쇼핑 좀 한다하는 사람들 모두 주목해봐. 스마트한 쇼퍼들을 위해 만들어진 카드가 있으니까. 바로 스마일카드. 스마일카드 혜택. 스마일카드는 전월 실적이나 적립 한도 제한 없이 스마일페이로 결제하면 이 퍼센트 스마일캐시를 적립해주는 아주 기특한 카드지. 가맹점 제한 없이 일 퍼센트가 스마일캐시로 적립돼. 근데 스마일페이 가맹점이 어디냐고? G마켓, 옥션, 지구는 물론이고 H몰, 씨제이몰, 신라면세점, 마켓컬리, 파리바게뜨, 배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 지에스슈퍼, 파스쿠찌까지 아주 많지. 어때? 우리가 쇼핑하는 곳은 다 모였지? 적립한 스마일캐시는 스마일페이 온라인 가맹점에서 다시 현금처럼 쓸 수 있으니까 혜택이 끝이 없네. G마켓에서 쇼핑할 때도, 마켓컬리에서 장 볼 때도, 알라딘에서 책을 주문할 때도 적립된 스마일캐시를 사용해봐. 쉽고 빠른 스마일카드 발급. 스마일카드는 신청하고 발급되면 스마일페이에 자동으로 등록돼서 카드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쇼핑할 수 있어. 먼저 현대카드 홈페이지에 접속해. 여러 카드 중에 스마일카드를 선택하고 신청하기 버튼 클릭. 스마일카드는 내가 원하는 컬러를 직접 선택할 수도 있어. 난 상큼한 옐로우 카드를 선택했지. 내 기본 정보를 입력하고 휴대전화 인증, 신분증 인증까지 하고 카드 발급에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하면 신청 완료. 국내외 겸용 카드인데 연회비는 팔천 원. 연회비까지 저렴하니까 스마트 쇼퍼라면 이런 카드 하나쯤 있어야겠지? 스마일캐시를 실적 한도 제한 없이 쌓아주는 스마일카드. 지금 바로 발급받고 이제 스마일카드로 똑똑하게 쇼핑하자.